이제 곧 국제신문배 경주가 시작됩니다. 천사백 미터 단거리 최강자를 가리게 될
빠르긴 빠르네.
전개가,
국제신문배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
전개가 좋다.
안쪽에서 오 번 어마어마가 빠른 출발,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
잘.
바깥쪽 역시 서울의 대한질주가 치고 나면서 어마어마를 넘어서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대한질주가 더 빠르네.
대한질주를 선두로 이 위로 따라가는 오 번 어마어마,
대한질주가.
육 번은 자신 있는 거야.
바깥쪽 육 번 쏜살이 삼 위, 칠 번
저거 잡을 자신이.
그래.
그러니까 문세영이가 가만 놔두고 가잖아.
석세스 마초도 올해를 맞지 않는 자리 바깥쪽에서 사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
전개는 육이 좋다, 전개는.
오 위는 삼 번 스피드매치, 육 위는 일 번 카피넷, 칠 위는 이 번 돌아온 포경선, 돌아온 포경선은 이번 경주가 고별전입니다.
팔도 같다, 이거. 그 두, 세 마리, 네 마리만 오네.
팔 번 대한질주를 앞세우고 오 번 어마어마 이 마신 뒤에 있습니다.
팔은 내가 볼 때 미스다. 저렇게 타면 지는 일체 가려면 목표야.
그래.
육 번 쏜살이 여전히 삼 위, 사 위는 칠 번 석세스 마초, 오 위는 삼 번 스피드매치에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
그래, 죽을 칠이 잘 타고 있네, 칠이. 딱 따라가는 거 보니.
팔 번 대한질주 박으른 기수, 이제 어마어마가 조금씩 속도를 높이면서 격차를 일 마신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쏜살과 다실바 기수가
손살!
쏜살!
바깥쪽 삼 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
손살!
대한질주가 안쪽에 있습니다.
쏜살!
손살!
바깥쪽 일 마신차 추격전 펼치는 어마어마 문세영 기수입니다.
육! 육오!
육오!
팔 번, 오 번 두 마리가 이제 반마신차에 접전 남은 거리는 삼백 미터입니다.
육오!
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서울의 대한질주, 바깥쪽 오 번 어마어마 문세영 기수, 대한질주 쉽게 선두자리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.
야! 육오! 야! 안 죽는다. 와, 나.
삼복이라도 늘었나?
팔 번 대한질주와 바깥쪽 오 번 어마어마, 한국의, 한국의 대표 단거리 최강자 오 번 어마어마와 안쪽에 팔 번 대한질주 두 마리 싸움, 결국 어마어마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오 번, 팔 번 안쪽에 구 번 대망의 길이.
육오! 아, 따이 붙다. 사.